1951년 한국전쟁의 포화 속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침산제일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주변에 들어선 공장들의 기계소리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나게 하셨고, 어느덧 빽빽이 들어찬 아파트들 속에서 예수님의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침산제일교회의 70년 역사는 하나님 은혜의 역사입니다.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 교회 건물을 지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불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계십니다.
70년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70주년을 맞아 우리 안에 감사와 함께 소망도 가득 넘쳐나길 바랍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교회를 통해 사람이 살아나고 자라가고 회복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계속되길 소망합니다.